외부 감각을 sensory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고, 이런 외부 감각기가 brain으로 올라가서 어떻게 해석을 하게 만들어줘야 돼요. 그래서 센소리 모터 트레이닝에서는 반드시, 반드시 뭘 써야 되냐면 이 브레인을 써야 된다는 거죠. 그래서 perturbation이 일어나지 않고 불안정하지 않은 상태에서 내가 맨날 하던 움직임은 도전의식이 없잖아요. 그렇죠? 그런 도전의식이 없는 움직임에서는 이 cognition, 즉 브레인을 쓸 수가 필요가 없어요. 네, 필요가 없거든요. 그래서 그런 움직임에 있어서는 그 cognition이 안 되니까 센소리모터 트레이닝이라고 부를 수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저희는 그런 이 cognition, 브레인을 쓸 수 있는 도구들을 이용을 해서 움직임들을, 비슷한 움직임들에도 prop이 바뀌면, 도구들이 바뀌면은 다른 움직임들로 이제 자극이 받아지니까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떻게 결국은 모터를 예, 정상화시켜주는 게 이제 예, 움직임 평가를 통한 토구 센소리모터 트레이닝.